응, 일로 가야지. 가자. 가자. 우리 우리 희마리가 없어 오늘따라. 이거 우리 우리 역시 가려야지 예쁘다. 어씨, 겁나 예쁘잖아. 그리고 이어폰 꽂고 이 위에 이렇게 쓸까? 이 모자 되게 좋아요. 위로 올리니까 어, 되게 간지나는데? 짠, 간지죠? 아! 달았습니다. 오일을 저번에 발라놓은 게 아따, 잔잔하네. 안녕하세요. 모자가 두 개라서 덥다. 빠꾸 할게요. 왜냐면은 바람이 너무 불어. 다리 위로 올라가서 가도록 할게요. 바람막이를 안 입는 것보다 나을 거라고. 아유, 안경을 껴야 할 이유를 방금 찾았어. 옷 좀 벗고 안경 좀 끼도록 하겠습니다. 곤충이 눈을 때려 박네. 안경을 끼고. 아씨, 더워. 열기가. 원래 몸 좀 풀고 타줘야 되는데 그냥 탔더니. 가볼까요? 아, 너무 좋은데? 더운데 좋습니다. 오늘 사실은 좀 이런저런 얘기도 할 겸 몸도 좀 가볍게 풀고자 자전거를 타게 됐습니다. 어제는 제가 바다를 들어갔는데 이제 엊그제부터 좀 훌쩍 떠나고 싶고 그런 기운은 있거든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어제의 바다 괜찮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괜찮진 않았던 것 같아요. 타이어에 공기가 좀 덜 들어가 있는 게 좀 느껴지네. 그래도 뭐 달리기는 좀 젬병이라서. 타이어 바람 빠졌나? 살짝 이상한데.
가면 돼요. 어? 원래 없었던 길이 생겼네요. 보여줄게요. 아, 저기 왜 뜬금없이 고래가 있나 했더니 계단이 생겼네요. 그렇습니다. 안경을 끼니까 벌레는 안 박히네. 괜찮은데? 덥다. 발에 열기가 도네요. 어우, 시원하다. <laughs> 바다 수온에서도 보면은 좀 뜨뜻하게 온도가 그런 데가 있고 좀 더 나가다 보면 차가워지거든요. 마실 그런 개념으로 나온 거라서. 앞에 가방이 있어서 자전거를 제대로 못 타겠네. 아우, 시원하다. 좋구만. 이 꽃이 장수풍뎅이 나오는 꽃인가? 어, 맞는 것 같아. 어릴 때 아파트에 살 때 나무가 특이한 게 있었거든요. 그 나무에 장, 풍뎅이가 미친 듯이 많이 붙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풍뎅이 잡고 놀았어. 아, 길 예쁘다. 이미 다 지나쳤죠? 찍어볼게요. 아마도 이거 벌 때문에 해바라기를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이고, 꽃이 아까 저쪽엔 있었어. 아, 내 생각인데 왜 꽃잎이 없지 했더니 참새들이 다 뽑아 먹었네 싶네요. 아유, 우리 꿀벌들을 위해 뭔가 뿌려놓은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게요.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여름이구나 싶네요. 박새가 살이 쪘네, 우동통하게. 바다 들어가는 것도 솔직히 좋긴 한데 약간 목적성을 좀 해루질하면서 잃어버려가지고 짜증나서 자전거로 <laughs> 갈아탔어요. 자전거 타야 되겠더라고. 모래사장을 갈 일이 없네요. 제가 계속 같은 곳만 들어가니까. 근데 모래사장 뭐 없잖아요, 모래사장에는. 그래서 아유, 무겁다. 기어 너무 올려놨다. 으악. 아, 목에 다는 것도 좀 갖고 왔어야 됐나? 목에 달면은 어떤 시점인지 아시? 약간 요런 시점이잖아. 오케이? 약간 요런 느낌? 잘 보여지는지 모르겠네. 아우, 사타구니. 내 가랑이가 너무 아프다. 아, 맞다. 여기 길 되게 예쁘던데 한번 가봐야겠다. 여기서 가끔 낚시도 하더라고요. 그러게 왜 이런데 펜션을 가볼 생각을 안 했을까? 이건 뭐야? 벼야? 어, 벼들 너무 약간 귀엽다. 무슨 벌레 같아. 아휴.
되게 예쁘다, 그죠? 뭔가 자세히 보니까 벌레 있네. 진딧물 그런 거 있네. 제가 하얀 옷 입어가지고 벌레가 엄청 붙네. 안 돼! 새소리가 미쳤네. 아, 너무 덥다. 여기에서 한번 접고 넣는다. 좋겠다. 커플인가 봐. 음, 귀여워. 반대쪽 이렇습니다. 제 자전거. <laughs> 저 가방 뒤쪽으로 쑤셔 넣은 저희. 오래 잘 타고 있다 이거 은근히. 뭔가 있어 보이는데? 열쇠고리. 이게 계속 이렇게 흔들립니다. 개똥 같은. 그래가지고 이걸 지금 수습을 해야 돼. 배터리가 별로 없네. 조금만 더 가다가 해 질 것 같을 때에 집으로 갈 거예요. 어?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라일락인 것 같은데. 라일락 아닌가? 근데 라일락은 나무에 피는 건데. 모르겠어요. 어머, 저것들 봐. 사랑을 나누고 있어. 어머머머머. 아, 하나도 안 부럽다. 하나도 안 부럽다. 나는, 나는 괜찮다. 안 가본 길 가볼까? 그래. 모험을 떠나요. 난 모험을 떠나고 있어요. 앞쪽을 좀 보여줄까? 어머머, 너무 귀엽다, 그죠? 새들의 터전에 온 걸 환영합니다. 청둥오리도 보이고 예쁘네. 예쁜 길은 천천히 타고 가야지. 안경 끼고 그래서 거미줄이 두렵진 않네. 아, 알죠? 그 잘 안 가는 거리 가면은 거미줄이 입에 막 대이잖아. 그 눈에 막 때리고 막 그러잖아. 그, 나 그게 싫어가지고. 그래도 막 도로에 뭐, 뭐가 많지는 않네요. 길이 잘 닦여져 있어. 그리고 운동이 너무 안 될까봐 기어도 세게 하고 가고 있답니다. 오, 어, 새로운 길 너무 신선하고 재밌다. 어릴 때는 안 가본 길 가는 게 좀 뭐라 해야 돼? 좀 재밌지 않아요? 그래서 자전거 여행 겸 어디든 갔다가 집에 갈 수 있겠죠. 어디로 가야지 편할까? 저쪽 길보다는 이쪽 길로 가고 싶어. 오른쪽. 이쪽에 차가 오진 않구나. 시골 쪽이라서 영일이네요. 이쪽 라인은. 저 비석 보이죠? 찍혔나? 오케이. 영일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내려가야지. 있다. 와, 마을이 되게 예쁘다. 나만 저 마을이 되게 예뻐 보이나? 보이시죠? 되게 예뻐. 나는 마을에서 태어나진 않았어가지고. 저기 보이는 새가 무슨 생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음, 그렇구나. 아, 아, 더는 못 가겠어요. 다목적 광장. 아, 마을이 되게 예쁘구나. 그, 그 마을에 있는 나. <laughs> 예쁜 동네. 우리 부모님은 이상하게 시골, 시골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 뭐 시골 해봤자 대구 촌구석에 있는 저밖에 없었죠. 그랬답니다. 해가 뉘엿뉘엿 져가는구만. 슬슬 다시 가봐야겠어요. 기미가 뺨 쪽에 너무 생겨. 어릴 때부터 사진 찍는 거 사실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뭐 그렇습니다. 다시 넘어가 볼게요. 가보자. 똥 밟았나 뭔데? 위쪽으로는 굳이 안 가보겠습니다. 잘 구경하다 가요. 저쪽이 되게 예쁠 것 같아. 저쪽 한번 가보고 싶은데. 나요? 근데 여기는 좀 가보고 싶네. 아, 개들이 여기 길이 있나 모르겠는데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타이어 펑크 나면 엿되는 건데 오른 길로 안 가서. 근데 제가 가볍잖아요? 펑크 날 일이 어딨어. 아, 여기 막힌 것 같은데, 그지? 아, 돌아 나가서 아까 그쪽 라인으로 들어가야 되겠네. 여기 나가는 길이 없다. 약간 개 산책로 같네요. 오랜만에 우거진 숲을 가볼게요. 아, 날씨도 좋고 이런 날 자전거 타는 맛이 있다 이 말이야. 저쪽 길이 있는 거, 아, 저쪽 길 아니다. 아, 위로 올라가야 된다. 아, 저기 아니다. 반대쪽 찍어 보여줘야겠네. 아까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하다가 마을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저기로 갔거든. 여기는 근데 씨씨티비가 없잖아요. 조심해야 돼. 어, 숲의 향기. 숲의 향기다, 숲의 향기. 이거지, 이거지. 여기 오려고 왔습니다, 이거. 와, 여기 나무 뭐야? 아니, 저쪽에서 보니까 나무가 되게 우랑차게 있다 해야 되나. 크, 예뻐. 여기만 딱 이렇게 있고 뭐 없네. 이참에 배터리나 좀 갈게요. 안 누르고 있었네. 를 조금 찍다가 조금 더 들어와 봤습니다.
아, 시골의 냄새가 나네요, 이제. 와, 찐 시골로 들어가는 길인데. <laughs> 음, 씨씨티비도 없고 이거, 이거 딱, 어? 진짜 말 그대로 섬뜩한 생각이 나네. 돌아 나올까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미지 길로 가고 있어.